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이제 장마가 시작되어서 이렇게 비가 주적주적 계속 내리고 있어요. 그래서 임시 방편으로 이렇게 비를 우리 짝꿍이 이렇게 해줬답니다. 정말. 이렇게라도 막고 있으니까 참 좋은데, 자, 여기 있는 앞에 있는 아이들은 비가림을 못 해줬어요. 그래도 아유, 작년에도 이렇게 비 맞았는데 사실은 아무렇지도 않았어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저기 있는 창 아이들이 있어서 이렇게 비가림을 해 주었답니다. 제가 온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친구들은 자, 철화예요. 철화 아이들인데요. 종이컵보다는 다 크답니다. 이 친구도 아주 저렴한 가격에 실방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종이컵 보이시죠? 자, 이 두 친구는 제가 저렴하게 드릴까요? 아니면 활동상으로 드릴까요? 밴드 활동상으로 드릴게요. 자, 사이즈 종이컵하고 사이즈 비교하시고요. 자, 밴드에서 열심히 활동해 주신 분 이거 두 분 추첨할게요. 화요일 밤 8시 30분에 만납니다. 자, 종이컵 제가 가지고 왔어요. 종이컵 사이즈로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 친구들은 제가 10,000원 중반대로 드릴 거예요. 10,000원 중반대로. 사이즈 굉장히 커요. 자, 이렇게 보시면 종이컵 보시면 사이즈 아시겠죠? 자, 이런 친구들 10,000원 중반대면 굉장히 저렴한 거죠. 사치철화도 있고요. SP라고 그냥 해도 되고요. 자, 이 친구들은 사치철화입니다. 사치철화는 나중에 다 노랗게 막 변하죠. 얘는 쌩얼이 중간에 하나 딱 있죠? 두 개 있네요. 중간중간에 이쪽에도 있고요. 근데 사이즈가 아주 크답니다. 사이즈 크고요. 10cm 이상 훌쩍 넘어가죠. 이게 종이컵이 7cm니까 사이즈 보시면 됩니다. 유튜브 실방에서 8시 30분에 만날 거예요. 화요일 밤입니다. 자, 비가림 이렇게 해줬고요. 중앙에 이렇게, 아이고, 우리 바이술이랑 이 친구들은 여기에 그냥 이렇게 있어요. 우리 라울도. 이렇게 이 친구들은 그냥 밖에서 제가 이렇게 키우고 있어요. 자, 어떤 하우스 안에 있는 아이들 살짝 보여주면서 세트 구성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돌기 마리아 금 한번 보세요. 아이고, 돌기가 아주 멋있게 올라왔죠. 자, 이 친구는 돌기 마리아 금인데요. 이렇게 물이 들어있어요. 자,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사이즈. 아주 크다는 거 아시겠죠? 자, 종이컵을 살짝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 친구는 혹시 필요하신 분? 자, 이 친구를 20만원에 드릴게요. 20만원, 20만원. 너무 가격이 어떤가 잘 모르겠습니다. 아주 이쁜 아이입니다. 자, 돌기마리아 금입니다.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 아주 이쁘죠? 자, 이 친구는 먼디 스페셜이에요. 먼디 스페셜. 색감 아주 이쁘죠? 아직 색감이 다 빠지지 않았.